우리를 구원하러 세상에 오신 예수님의 사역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이름이 있는 성전이 바로 되게 하는 것이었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사실은 우리를 구원, 우리의 구원을 위한 예수님의 주요한 활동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의 예루살렘 성전은 크게 부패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주간에 그 성전에 가셔서 성전의 참 모습에 대하여 알려주셨습니다. 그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비유로 말씀하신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하여 성전이 변화되어야 되는 이유와 미래의 성전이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었습니다. 좋은 포도나무를 심고 거기에 울타리를 두르고 망대도 짓고 포도즙을 짜는 틀도 만들고 이렇게 좋은 포도원을 만든 다음에 그 사람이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이제 타국으로 갔습니다. 이제 시간이 지나서 수확할 때가 되었기 때문에 주인은 그 포도원에 세를 받으러, 세, 세가 뭔지 알죠? 그 세를 받으러 종들을 보냈습니다. 주인의 종들은 세를 받으러 그 포도원에 갔는데 그 포도원의 농부들은 마땅히 드려야 되는 그 세를 드리지 않고 그 종들을 잡아서 많이 때리고 죽이고 또 하나는 돌로 쳤습니다. 주인이 이 소식을 들었습니다. 얼마나 황당했겠습니까? 그 주인은 또 다른 종들을 보냈습니다. 처음에 보냈을 때보다 더 많은 종들을 보냈습니다. 가서 세를 받아오게. 그런데 그 두 번째로 간 종들도 그 다음에 간 종들도 역시 같은 대우를 받았습니다. 그 농부들에게서 세를 받지 못하였습니다. 학대를 당하였을 뿐입니다. 그 주인은 이제 세를 받기 위하여 종들을 보내는 대신에 자기의 아들을 보냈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그들이 내 아들은 나를 대신하여 존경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 아들을 보냈습니다. 농부들은 그 아들을 보자 그를 존경하기는커녕 이 아들은 상속자이니 이를 죽이면 이 포도원은 우리의 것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는 그 아들을 포도원 밖에 내쫓아서 죽게 만들었습니다. 그 아들은 그 나쁜 농부들에 의해서 비참하게 죽고 말았습니다. 이 소식을 그 주인이 들었습니다. 세를 받으러 보낸 아들도 죽었다고 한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이제 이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라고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대답을 잘했습니다. 그 주인은 자기가 직접 와서 자기 아들을 죽인 농부들을 다 죽이고 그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맡기게 될 것입니다. 아니, 그 예수님의 비유를 들었던 사람들이 예수님의 질문을 받고는 이렇게 아주 일치된 대답을 하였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게 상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잘 알고 대답을 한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거기서 말씀을 끝내시지 않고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이 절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이렇게 말씀하시고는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들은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를 맺는 사람이 받으리라고, 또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 그를 가루 만들어 흩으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자 성전의 대제사장들과 이 바리새인들이 그 말씀이 자기들을 향한, 이 자기들을 가리켜 하신 말씀인 줄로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자기들의 잘못을 알기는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말씀은 어떤 단순한 포도원의 이야기가 아니고 성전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아들인 자신의 죽음을 말씀하신 예수님의 비유입니다. 그 내용을 보겠습니다. 첫째, 사람들은 하나님께 좋은 열매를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하나님께 열매를 드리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비유에서 주인은 좋은 포도원을 만드셨습니다. 그 포도원은 이 우주, 이 아름다운 우주 만물을 가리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이 세상이 바로 하나님 만드신 포도원이고 포도원의 주인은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아주 아름답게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찬양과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들에게는 행복을 주시기 위하여 이 우주를, 이 우주 만물을 잘 만드셨습니다.
그 포도원을 관리하는 농부들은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열매를 맺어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서 그 주재이신 하나님께 바쳐야 하는 것입니다. 그 열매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열매하니까 내가 열심히 일해가지고 뭔가 이 큰 좋은 수확물을 만들어서 하나님 받으세요 하고 하늘로 던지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열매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대로 공의를 행하고 서로 사랑하면서 이 땅을 잘 관리하며 사는 것이 하나님께 바쳐야 되는 우리의 열매인 것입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가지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이 없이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지 하고 열심히 뜻대로 살려고 노력한다고 할 때 하나님의 뜻대로 사라지기보다는 내가 하나님의 그 성품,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 말한 성령의 열매인 하나님의 그 성품을 내가 갖게 되면 저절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그 계명을 지키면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문자로 된 율법 이상의 은혜로운 생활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성령의 열매를 맺어, 이 열매를 맺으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되는 거예요. 예, 맺어 하나님의 뜻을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렇게 성령의 열매를 맺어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데 소홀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하나님의 뜻을 외쳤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라. 이 비유에서 세를 받기 위하여 보내진 종들은 선지자들을 말합니다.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도록 촉구하기 위하여 계속 보내졌습니다. 항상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을 세우셨습니다. 성경에서 찾을 수 있는 최초의 이 선지자는 아브라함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창세기 이십 장 칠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선지자라고 아브라함을 이렇게 칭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후에 많은 선지자들이 왔는데 사람들에게 학대를 받았습니다. 박해를 받았어요. 하나님의 뜻을 행해야 된다. 하나님께 열매를 바쳐야 된다. 하나님의 뜻을 행해야 된다. 이렇게 외치던 선지자들마다 학대를 받고 고통을 당하고 아주 또 비참한 죽임을 당하기도 하였습니다.
본격적으로 선지자들이 등장한 이후에도 선지자들은 박해를 받았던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도 예레미야 선지자도 또 그 이후에 많은 선지자들도 박해를 받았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이 장 이 절에 보면 예레미야 선지자가 박해받던 모습을 전해 주었습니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때 바벨론 군대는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예레미야 선지자는 유다의 왕의 궁중에 있는 시위대들에 갇혔으니, 선지자 예레미야는 이 시위대들에 갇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십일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일 절에 보면 또 이 선지자들이 박해를 받은 것에 대하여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예수님께서는 사실은 아벨부터 선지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지혜가 일렀으되 내가 선지자와 사도들을 그들에게 보내리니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며 또 박해하리라 하였느니라. 창세 이후로 흘린 모든 선지자의 피를 이 세대가 담당하되 곧 아벨의 피로부터 제단과 성전 사이에서 죽임을 당한 사가랴의 피까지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과연 이 세대가 담당하리라. 정말 아벨이 하나님께 제사를 잘 드리다가 가인에게 죽임을 당하였는데 이 아벨까지도 선지자로도 우리가 봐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종들은 많은 박해를 당하였습니다. 사람들은 이 자기들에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라, 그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라고 이렇게 삶으로서 또는 말씀으로서 전하는 선지자들을 박해하였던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비유에서 농부들이 그 종들을 학대하고 죽였다는 것은 이렇게 선지자들이 고난을 당했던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리시기 위하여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그 아들이 예수님이십니다. 그 아들은 아버지의 뜻대로만 하였습니다. 그 아들이 이 세상에 온 다음에는 아버지의 뜻대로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그 아들을 죽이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말하는 것이 기쁘고 감사한 것이 아니라 못마땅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 전에는 자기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줄을 알았는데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지금 잘못하고 있어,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고 있어 라고 말씀하시니까 그것이 많이 불편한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자기들이 세상에서 주인 노릇을 하고 싶은데 하나님의 아들이 있다고 하니까 그것이 불편하기에 하나님의 아들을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세상에 이 주재이신 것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가 주인이라고 생각하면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 아, 주인이면 내 맘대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내 맘대로 해도 되지. 주인의 권리죠. 예. 그런데 하나님이 계시고 또 하나님의 아들이 계시고 이것이 못마땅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을 인정하고 싶지 않다. 하나님의 아들이 있다는 것은 자기 맘대로 하지 못하게 하고 자기 이익이 없어진다고 생각하니까 불편해서 하나님의 아들을 죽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람들의 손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이것이 그때까지 성전의 모습이었습니다. 참 하나님의 아들도 죽이는 성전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는 하나님의 역사는 놀랍게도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는 역사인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버려진 돌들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포도원 농부의 비유를 말씀하신 후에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이 절의 말씀을 인용하셨습니다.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이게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나온 말씀이에요. 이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라는 것은 정말 쓸모없다는 것입니다. 뭐 당시 집을 짓는데 많은 돌들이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돌을 버립니다. 왜? 정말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서 버린, 버렸던 것입니다. 그런데 다도, 나중에 보니까 그 돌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습니다. 모퉁이의 머릿돌은 그 건물에서 가장 귀중한 돌입니다. 가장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 그런 돌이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아무 쓸모도 없다고 생각했던 것이 나중에 보니까 가장 중요한 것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이렇게 되어 왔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통치하신 역사, 하나님께서 섭리하신 모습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쓸모없는 존재를 사용해서 가장 중요한 일을 맡기셨습니다. 시편 백십팔 편이 이 다윗의 시라고 그렇게 표제가 붙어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다윗의 시는 아닌 것 같지만 많은 시편을 작성한 다윗을 보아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다윗은 참 용감하다. 왜? 골리앗을 죽였기 때문에. 다윗은 정말로 재주가 많다. 정말 음악, 뭐 수금을, 음악을 잘하고 수금을 잘 탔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칭찬도 하지만 알고 보면 한때는 가장 쓸모없는 존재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다윗은 막내로 태어나서 아버지가 가끔 잊어버리는 그런 경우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와서 아들들을 데려와라 했을 때 다윗을 빼고 다른 형들만 불렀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를 기억하고 계셨고 그를 나라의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이제 왕이 되는 동안에도 다윗이 정말 엘리트 코스를 밟은 것과는 거리가 멉니다. 엘리트 코스는 다윗이 밟은 것이 아니고 왕자인 요나단이 밟았습니다. 다윗은 중요한 시기에 가장 변방으로 쫓겨가서 도망가서 쫓겨가고 도망가서 광야에서 박해를 받으면서 쫓겨다니며 살았습니다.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었는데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머릿돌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중심으로 부르셨습니다. 성경의 역사를 보면 항상 이렇게 엘리트 코스의 역, 그 코스를 밟은 역사와는 거리가 멉니다. 항상 변방에서 중심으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기록하기를 처음에는 중심에 있었는데 나중에 사람들의 배척에 의해서 변방으로 밀려났었다. 그러다가 다시 돌아왔다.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기도 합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여기신 사람들은 변방으로 가서 큰 박해, 고난을 받다가 나중에 중심으로 들어와서 하나님의 뜻을 행했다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팔 편의 말씀을 보아도 전체를 보아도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고 정말 공격을 받아서 큰 위기 가운데서 이 죽음의 위기를 경험하던 성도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 위기를 극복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말씀이 시편 백십팔 편의 말씀입니다. 사람들에게 버림받았던 성도가 하나님과 함께 중심으로 오는 역사가 믿음의 역사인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우리가 생각하는 그 엘리트 코스를 밟은 것이 아닙니다. 뭐 이 땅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 할지라도 가장 중요한 학교, 가장 좋은 학교에 가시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가장 변두리인 갈릴리에서 사시면서 거기서부터 사셨, 활동하셨습니다. 참 어떻게 또 하나님께 인도하신 곳이 사람들에게 배척받는 동네 갈릴리로 보내신 것입니다. 거기서부터 활동하셨습니다. 그리고 중심부인 예루살렘에 오셔서는 그곳에 불의한 사람들에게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이 구원 역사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이제 세 번째는 예수님께서는 새로운 성전을 일으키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성전의 머리가 되실 것입니다. 그 성전에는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계실 것이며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비유처럼 성전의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고 그 성전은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우주의 주재이신 하나님에 의해서 심판을 당하게 됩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이제 새로운 성전을 만드십니다. 그 성전은 친히 예수님께서 담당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 사도 바울을 통하여 알려주셨습니다. 아, 이 사도 바울이 알려준 말씀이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에 있는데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예, 여기서 보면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 여기가 성전입니다. 이 성전을 이제 우리 예수님께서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시는데 거기에서 예수님께서 성전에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새로운 성전을 이미 계획하셨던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새로운 성전의 머리가 되셨습니다. 사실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이 절에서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여기서 이 머릿돌은 우리가 이 머릿돌 하니까 어떤 돌을 가리키는 것 같은데 원어에 보면 머리 그 자체입니다. 머리 그 자체예요. 그러니까 버린 돌이 머리가 되었다, 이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이후에 새로운 성전의 머리가 되신 것입니다. 그 안에서 새로운 참된 성전이 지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일찍이 요한복음 이 장에서 예수님께서 자신의 몸이 성전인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참 이 말씀이 그렇게 중요한 말씀일 수가 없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이십일 절에 보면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루살렘 성전이 아무리 크고 멋지게 있을지라도 뭐 그것은 그냥 나중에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무너져 버릴 것이고, 예수님은 자기의 성전을 통하여, 아니 자기의 육체를 통하여 새로운 성전을 만드실 것을 일찍부터 가지고 그런 꿈을, 그런 계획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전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새로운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또 일어날 것입니다. 권세를 가진 사람들은 쓸모없다고 버리는 것이 머리가 됩니다. 그래서 새로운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들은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서, 우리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서 평화와 영생 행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 다 함께 이제 묵상하겠습니다. 아, 사람들이 버린 돌이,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됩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구원의 역사, 온 우주의 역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분이 되시고 또 그 안에 하나님께서 계시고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께서 새로운 역사를 일으키셔서 우리에게 생명과 평화를 주시는 그 모습을 우리가 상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합니다.
생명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들에게 구원과 생명과 평화를 주시기 위하여 새로운 성전을 일으키신 예수님을 보내주셨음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권세를 가진 사람들이 예수님을 버렸지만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가장 중심적인 역할을 하신 것을 우리가 알고 예수님과 함께 항상 새로운 역사를 기대하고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며 하나님께 순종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